뭐지 이건? 아, 이거 그거구나.
왜?
아. 잠깐만. 잠깐, 얘 왜 움직여? 뭐?
뭐 하는데? TP 해도 돼?
와봐, 와봐. 이거 얘 왜 움직여?
뭐야?
<laughs> 얘 왜?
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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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
멈췄다.
다시 해봐. 아, 빨리 다시 재생시켜줘. 뭐 하는 거야, 운터.
아니, 아니,
아, 완야리. 안 움직이잖아.
아니. 아, 미안. 어?
뭐야?
아, 뭐야, 얘, 아, 얘가 전기가 반응하네? 회로가 자꾸
아니야, 이거 내가 움직이는 거야. 봐봐. 내가 에 하면 움직이고 내가 에 하면 안 움직이는 거야. 봐봐.
저기요.
에.
진짜 이런 말 하긴 좀 미안한데 어디 모자라 보여.
<laughs> 나쁜 녀석.
그럼 이걸로 재미난 거 만들어보자. 이러면 딱 애들 순서대로 뭐 왜 저래?
어쩌러? 어떻게 읽어봐.
응?
이거 나 재밌는 거 만들었어. 잘 봐.
우와, 뭐야?
우와.
웨이브 쳐, 웨이브.
우와.
파도야 이거.
<laughs> 얘 지금
파도풀인가?
요.
파도차기. 우! 자, 여기서 스타트 할게요. 우! 아, 겁나 빨라 얘네들.
쟤 그거보다 더 빨라요.
<laughs>
야, 잠깐만.
얘네 너무 빨라. 팔 빠진다 이거. 막 마트에서 TV 팔 때 그 TV에서
이게 바로 에너지가 이동하는 모습입니다. 이게.
오오오. <laughs>
징징징징징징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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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운터, 딱 여기 시선 딱 나한테 고정시켜서 여기 딱 보고 있어봐.
어? 파크모가 가렸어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
어, 어, 어,
어.
<laughs>
<laughs> 야, 잠깐, 차원 이동한다.
차원이동, 순간이동, 미래로.
어, 야,
오!
2313년.
<laughs> 오!
어, 야, 어, 멀미 나. 토할 것 같은데, 이거?
오!
어.
이거 진짜 어지러움 유발하는데?
예?
이 안에서 저를 한번 찾아보시죠.
아, 오케이.
빨리 찾아봐. 나 어디 있는데?
운터, 아, 진짜 앞만 봐도 모르겠는데? 어디지?
뭐야, 좀 모자라 보인다.
방금 1초 뒤인 27초로 이동했어.
<laughs>